오늘은 두 종의 해충과 그와 관련된 천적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잎속에 굴을 파서 광합성 능력을 저해시키고 부실한 과일을 만들어내는 잎굴파리 해충, 잎과 꽃을 가해하는 총채벌레 해충입니다. 이 해충들을 방제하기 위해서 활용되는 천적은 무엇이 있는지 하나씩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토마토, 오이 작물에서 많은 피해를 주는 잎굴파리류 해충은 아메리카 잎굴파리, 오이 잎굴파리, 파굴파리 등이다. 토마토 잎의 흰색 띠는 굴파리류 애벌레가 갉아먹은 흔적이다. 이들은 특히 애벌레의 발육기간이 짧기 때문에 방제하는 데 많은 어려움이 따른다. 칠십 년대 이후 전 세계로 확산된 아메리카 잎굴파리는 천구백구십사 년 전남 광주에서 처음 확인된 이후 전국으로 퍼져나갔다. 파리와 비슷하게 생긴 성충은 이 밀리미터 내외 크기로 잎에서 활동하는 모습을 눈으로 볼 수 있다. 암컷은 잎의 표피를 뚫고 산란한다. 온도가 높아짐에 따라 산란수가 증가하며 그 수는 작물에 따라 다르다. 암컷은 잎의 표피를 뚫어 잎 조직의 내용물을 빨아먹기도 한다. 대부분의 산란과 섭식 활동은 낮에 일어난다. 알의 크기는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 밀리미터 정도인데다 잎 조직 속에 있어 관찰이 쉽지 않다. 어미가 떠난 후 잎에는 작은 변화가 생긴다. 잎 속에서 부화한 애벌레는 바로 잎을 가해하기 시작한다. 애벌레는 잎의 조직을 갉아먹으며 굴을 만드는데 이, 삼 년이 되면 굴의 크기가 커지고 먹이 활동이 왕성해져 그 피해가 갑자기 관찰된다. 종령 애벌레가 되면 이른 아침 잎의 표피를 뚫고 밖으로 나와 땅으로 떨어진다.
땅에 떨어진 애벌레는 땅속으로 들어가 번데기가 된다. 번데기에서 성충이 우화하는 모습은 마치 괴물이 나오는 모습과 같다. 수컷 성충의 삼십 퍼센트 정도가 먼저 우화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우화한 성충은 바로 교미한다. 성충은 온도가 높을수록 수명이 짧아지는 특징이 있다. 아메리카 잎굴파리와 오이 잎굴파리의 천적인 굴파리 좀벌은 기생벌이다. 굴파리 좀벌은 잎굴파리의 애벌레 시기에 공격하거나 산란하기 때문에 방사 시기를 잘 맞춰야 한다. 이, 삼 밀리미터 크기의 광택이 있는 몸을 가진 굴파리 좀벌. 암컷 성충 한 마리는 평생 칠십여 마리의 잎굴파리 유충을 잡아먹고 이백팔십여 마리에 기생한다. 일령, 이령의 잎굴파리 애벌레는 주로 체액을 빨아먹고 산란은 잎굴파리의 애벌레 이령 말기나 삼령 초기에 하는 것이 일반적이다. 굴파리 좀벌은 애벌레를 마비시키고 애벌레의 외부 표면에 알을 낳는다. 알은 장타원형으로 투명하나 눈으로 보기는 어렵다. 기생당한 잎굴파리 애벌레는 몸이 마비되어 더 이상 굴을 파지 못하게 된다. 굴파리 좀벌은 산란관으로 구멍을 뚫고 어린 애벌레의 체액을 빨아먹기도 한다. 알에서 부화한 굴파리 좀벌의 애벌레는 마비되어 죽은 굴파리 애벌레의 체액을 빨아먹으며 성장.
입속의 번데기는 시간이 지날수록 검은색으로 변한다. 알에서 성충이 되기까지는 보통 열흘 정도의 시간이 걸린다. 고온에 비교적 강한 굴파리 존벌은 여름철에도 해충 방제에 활용할 수 있다. 기생벌인 잎굴파리 고치벌은 잎굴파리가 많이 발생하는 토마토, 수박, 오이 등의 작물에 주로 이용한다. 방사된 잎굴파리 고치벌은 굴파리류 애벌레 탐색을 시작한다. 어린 애벌레를 선호하기 때문에 잎굴파리가 처음 발생했을 때 사용하는 것이 좋다. 짝짓기를 마친 잎굴파리 고치벌은 애벌레의 몸속에 알을 낳아 기생하며 살아간다. 고치벌은 일, 이령의 어린 애벌레를 좋아한다. 일, 이령의 굴파리류 애벌레는 고치벌 애벌레의 성장에 도움을 주고 완벽한 기생을 할 수 있게 한다. 노숙한 애벌레일수록 조직이 두꺼워 기생벌이 산란관으로 찌르기 어렵고 반항하는 움직임도 심하다. 또 애벌레 몸 안에서 방어 능력이 생겨 기생에 성공할 확률이 낮아진다. 성충은 잎굴파리 애벌레의 몸속에 하나씩 알을 낳는다. 온도와 기주해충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암컷 한 마리는 하루에 열 마리 내외, 평생 오십에서 이백 마리의 알을 낳는다. 고치벌의 알은 부화되어 일령 상태로 있다가 잎굴파리 애벌레가 번데기가 되면 그것을 먹고 자란다.
고치벌의 애벌레는 잎굴파리 번데기 속에서 일령과 삼령을 거쳐 번데기가 된다. 온도와 기주 해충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알에서 성충까지 성장하는 데는 보통 십오 일에서 사십오 일까지 걸린다. 저온에서 활동성이 뛰어난 잎굴파리 고치벌은 고온이 될수록 수명이 줄어든다.